이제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좀 전에는 네발기기 자세에서 어깨 가동성만 줬다면, 앞쪽을 많이 사용했다면 두 번째부터는 등 쪽을 많이 사용해 줄 거예요. 이 거북목이 앞쪽으로 이렇게 숙여져 있잖아요. 앞에 짧아져 있고 뒤가 약해져 있고, 그래서 얘를 펴주는 동작을 할 겁니다. 앞으로 먼저 보시면은 손을 내렸다가 편하게 내렸다가 손바닥이 보이도록 올려줄 거예요. 귓볼과 팔꿈치 라인을 맞춰서 올려줘서 내려서 박수. 다시 반대쪽으로 박수. 네, 옆에서 보면은 어, 저 마주보고 하실게요. 얘를 박수. 그리고 박수. 해서 이 팔꿈치가 귓볼 라인까지 올라가면서 어깨가 외회전되게. 그렇지. 그렇게 할 때 주의할 게 몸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. 숙여진다면 복근을 쓰는 게 아니라 등 쪽이 늘어나면서 그냥 몸이 숙여지는 동작. 그건 허리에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고, 또 다른 걸로는 허리를 제낄 때 허리가 너무 제껴진다면은 그러면은 또 부담이 되겠죠. 그래서 하복근을 강화시키면서, 강화시키면서 어깨 뒤쪽을 사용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. 한번 해보실까요? 네. 정면 바라보시고 정면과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팔을 이렇게 사십오 도. 어, 좋아요. 이 귓볼과 팔꿈치 라인이 맞추게. 그리고 다시 내리면서 박수. 박수를 할 때는 처음에는 다리를 가볍게 접으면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좋습니다. 그래서 반대쪽 리듬 타면서 티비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어깨 위쪽과 뒤쪽을 많이 사용하면서 팔이 손바닥에 보이듯이 외회전이 들어가요. 회전근개도 같이 사용되기 때문에 안정성이 굉장히 좋고 어깨가 튼튼해져야지 목도 얘네들도 나무의 뿌리가 잡듯이 잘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덤으로 하복근도 같이 사용하고, 그래서 몸의 체형을 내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, 내 척추의 바른 정렬을 잡아줄 수 있는 근력 운동입니다. 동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팔을 위로 올리면서 박수. 집에서 소리가 나지 않게 가볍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이에요. 옆에서 보면은 어깨를 뒤로 제끼지 말고 그냥 편하게 몸 숙이지 말고 다리만 들어가지고 하복근에 힘주면서 당겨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왼발과 오른발이 교차되게 팔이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고 귓볼 라인으로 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